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제목: 황금 마이크 뒤에 숨겨진 진실 이찬원과 재벌의 숨막히는 인연. 무대 위에 한 줄기 빛, 서울의 밤하늘을 숨었던 별들보다 더 반짝이는 존재. 이찬원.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혼을 불사르는 예술. 관객의 심장을 두드리는 진심. 그리고 침묵 속의 감동을 전하는 묵직한 울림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봄 한 방송국에서 열린 트로트 대축제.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던 이찬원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한순간 황금빛으로 빛나는 정체불명의 마이크를 손에 쥐게 된다. 순간 무대 조명이 번쩍였고 모두가 숨을 멈췄다. 이 마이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었다. 그것은 곧 전국을 뒤흔들 스캔들의 서막이었다. 정체불명의 선물. 이찬원에게 누가 이런 선물을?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팬들 사이에서는 수많은 추측이 오갔다. 티비조선 회장이 준 거 아냐? 국회의원이 팬이라던데? 혹시 비티에스랑 아는 사이? 하지만 진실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곳에서 터져나왔다. 삼 일 후 한 유령 연예 전문 기자가 단독 보도를 터뜨렸다. 이찬원에게 황금 마이크를 선물한 사람은 바로 익명의 게임 재벌이었다. 현재 국내 최대 게임사 회장으로 알려진 인물이다. 세장 재벌과 트로트의 연결고리. 게임대의 전설. K 회장. 이름은 대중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가 만든 게임은 전 세계를 장악한다 했다. 사람들은 그가 딱딱하고 냉철한 사업가일 거라 예상했지만 그의 진짜 모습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감성파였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말했다. 제가 외로웠던 시절 이찬원 씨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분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을 구원하는 힘이 있어요. 그는 어느 날 이찬원의 무대를 보다가 결심했다고 한다. 내가 가진 모든 자산 중 가장 귀한 것을 그에게 선물하자. 황금 마이크에 숨겨진 의미. 이 황금 마이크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다.
마이크 전체가 순금으로 제작되었으며 손잡이에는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었다. 심지어 이찬원의 이름이 한자 한자 정교하게 새겨진 수작업의 결정체였다. 전문가는 평가했다. 이 마이크는 보석상에서도 보기 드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소 수억 원 이상이며 예술성과 상징성이 결합된 하나의 작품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이찬원은 이 선물을 공개적으로 자랑하지 않았다. 오히려 겸손하게 말했다. 저는 아직도 무명 시절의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이 마이크는 제게 무게감 있는 책임감을 상기시켜주는 도구일 뿐이에요. 팬들이 본 이찬원. 팬들은 경악했다. 아니, 경탄했다. 역시 이찬원이다. 누가 봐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 그의 겸손과 진정성은 진짜다. 팬카페에는 하루에도 수백 개의 편지가 쏟아졌다. 한 팬은 이렇게 썼다. 그 어떤 스타도 아닌 사람 이찬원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제 인생의 위로였어요. 거절된 또 다른 선물들. 흥미롭게도 이 황금 마이크 이전에도 수많은 재벌과 기업들이 이찬원에게 선물을 제안한 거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 대부분을 정중히 거절했다. 팬들이 준 박수보다 더 값진 선물은 없습니다. 그는 오직 진심이 담긴 선물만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번 황금 마이크였던 것이다. 일곱 장 음악 이상의 존재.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예술로 바꾸고 가사를 삶으로 번역하는 능력을 지닌 천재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다. 그가 부른 한 곡, 한 소절은 어떤 광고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존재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전설로 기록되고 있다. 분석. 이찬원이 특별한 이유. 이찬원이 다른 가수들과 구분되는 점은 명확하다. 감성의 깊이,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감정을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능력. 진정성. 그의 행동 하나, 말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무게감. 겸손함. 성공 이후에도 무대 아래에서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는 태도. 선한 영향력.
팬들에게 긍정적 메시지를 전하고 사회적 기부 활동도 꾸준히 이어가는 모습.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이찬원이라는 브랜드를 완성한다. 엔딩 마이크 너머의 이야기. 황금 마이크는 이제 이찬원의 무대에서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 그는 그것을 특별한 기념일에만 꺼낸다고 한다. 이유는 단 하나. 황금보다 값진 건 제 노래를 기다려주는 여러분의 마음이니까요. 새로운 시작. 그날 밤 이찬원은 또 한 번 무대에 올랐다. 이번에는 평범한 마이크를 들고 조용히 관객을 바라보며 말했다. 무대 위에서는 화려할 수 있어도 무대 아래에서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친구이고 싶습니다. 조명이 꺼졌다. 무대는 조용해졌지만 관객들의 심장은 여전히 요동치고 있었다. 이찬원과 황금 마이크. 그 이상의 이야기. 진정한 가치란 무엇인가? 한번 묻고 싶다. 황금으로 제작된 마이크. 다이아몬드가 박힌 손잡이. 수억 원의 가치. 과연 이것이 이찬원에게 진정한 의미를 지닐 수 있을까? 이찬원이라는 인물은 화려함보다는 묵직한 진심으로 기억된다. 그런 그에게 황금 마이크는 역설적으로 어울리지 않는 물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흥미로워진다. 그는 그 선물을 자랑이 아닌 책임으로 받아들였고 과시가 아닌 감사로 대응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묻는다. 진짜 스타란 무엇인가? 많은 연예인이 외면하는 덕목. 겸손과 일관된 자세를 이찬원은 놓치지 않았다. 그는 마이크의 값보다도 팬들의 박수를 더 귀하게 여겼다. 그 행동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다. 그것은 철학이자 태도다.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빛나면서도 무대 아래에서 누구보다 조용한 사람. 우리는 과연 그런 스타를 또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한 가지 더 묻는다. 선물의 의미는 무엇인가? 황금 마이크를 선물한 재벌 또한 단순한 팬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위로를 물질로 갚으려 했고 그 과정은 대중의 감성을 뒤흔들었다. 자본이 감동을 사는 것이 아닌 감동이 자본을 움직인 사례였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이찬원일까? 아니면 그의 음악을 통해 변한 누군가일까? 이 질문의 답은 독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지 않을까? 진짜 빛나는 것은 무엇인가? 이찬원을 통해 본 스타의 정의. 무대 위 황금 마이크보다 더 눈부신 것은 따로 있었다. 바로 이찬원의 말과 행동이다.
많은 이들은 스타를 화려한 존재로 정의한다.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반짝이며 남다른 외모와 재능으로 대중의 이목을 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이 정의를 거부한다. 그는 화려함보다 정직함을, 눈에 띄는 것보다 깊이 있는 감정을 택했다. 황금 마이크는 상징이었다. 돈과 명예, 권력의 극치를 상징하는 그것을 그는 소중히 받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중심을 흐트러뜨리지 않았다. 그는 왜 흔들리지 않았을까? 여기서 우리는 이찬원의 본질을 다시 보게 된다. 그는 가수이기 전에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닌 단단한 중심이야말로 대중이 그를 사랑하는 진짜 이유였다. 또 하나의 흥미로운 포인트는 이 선물이 공개된 뒤의 팬 반응이다. 역시 이찬원이다. 이 말 안에는 수많은 신뢰와 존경이 담겨있다. 자칫 논란이 될 수도 있었던 사안이 오히려 팬심을 더욱 불태운 계기가 된 것이다. 그렇다면 묻고 싶다. 우리가 사랑하는 스타는 어떤 사람인가? 그가 가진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사람다움을 통해 우리는 이찬원이 왜 특별한지를 알 수 있다. 이찬원의 겸손. 황금보다 무거운 가치. 겸손은 미덕이다. 흔한 문장이지만 현실에서 그 미덕을 지키는 이는 드물다. 그러나 이찬원은 다르다. 그는 정말 겸손했고 그 겸손은 단순한 태도를 넘어서 가치로 기능했다. 황금 마이크라는 파격적인 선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무게를 느꼈다고 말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서사일까? 아니면 진심일까? 그의 과거 행보를 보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다. 수차례에 걸친 광고제의 거절, 팬과의 교류에서 보여준 진정성, 그리고 스태프와의 인간적인 관계. 그는 늘 같은 태도로 대중 앞에 섰고 그 일관성이야말로 그를 믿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이찬원은 왜 그토록 꾸준히 진정성을 지킬 수 있었을까? 이 질문의 답은 그의 철학에서 온다. 그는 예술을 거울이라 표현했다. 관객의 감정을 비추고 세상의 아픔을 노래로 말한다. 그런 예술가에게 과장은 사치일 수밖에 없다. 이찬원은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이다. 그는 입으로 겸손을 말하지 않는다. 그의 행동 자체가 그 어떤 말보다 강하게 우리를 설득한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황금이 아닐까?
팬심은 어떻게 전설을 만든가? 이찬원 현상에 대한 심층 탐구, 우리는 익숙하다. 스타를 찬양하고 그 뒤에 숨은 서사를 추적하는 일에. 하지만 이찬원의 경우는 조금 다르다. 그는 팬들의 감정 위에 군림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과 나란히 걷는다. 이번 황금 마이크 사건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다. 그것은 이찬원 현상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다. 어떻게 한 가수가 재벌의 마음까지 움직였을까? 그 이유는 간단하다. 그는 진심을 노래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었고 그 결과가 황금 마이크였다. 중요한 점은 이찬원이 그 선물을 통해 계급을 나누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그 마이크를 들고도 여전히 평범한 마이크처럼 노래했고 여전히 팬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모습에서 우리는 깨닫는다. 스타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다듬어지는 것이라는 진리. 그를 향한 팬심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그 팬심에 보답하는 이찬원의 자세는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다. 궁금하지 않은가? 당신이 사랑하는 스타는 정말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우리는 지금 진짜 황금보다 빛나는 사람을 마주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단지 가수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진심과 감동, 그리고 위로라는 뜻을 지닌 하나의 언어다. 그리고 황금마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